A컵입니다. 아닌데요? 그 에메필 그것 때문에 다 망친 것 같아 내가. 웃기지도 않아가지고. 수술을 계획하시거나 수술을 계획하지 않더라도 여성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될 상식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안녕하세요. NANA TV 황동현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는 분도 있고요, 모르는 분도 있어요. 근데 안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환자분들을 만나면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뭐 몇 컵 정도 원하시냐 뭐 이런 거를 제일 먼저 얘기를 하거든요. B컵이 되고 싶다, C컵이 되고 싶다, D컵이 되고 싶다 라고 말씀은 하는데 C컵이 뭔지 D컵이 뭔지 이 사이즈에 대한 개념이 잘 없이 그냥 컵 사이즈를 말씀을 하시는 게, 사이즈를 정확하게 아는 것은 의사들한테는 사실은 상당히 중요해요. 어, 왜냐하면 수술을 계획을 잡을 때 이제 환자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어, C컵을 원한다, D컵을 원한다 라고 말씀을 하면 어느 정도의 기대치를 갖고 있는지 파악을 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거든요. 제가 제일 어려움을 느끼는 거는 제가 아는 컵 사이즈와 말씀해 주시는 컵 사이즈의 이미지가 완전히 다를 때예요. 저는 C컵이 되고 싶어요 그러면서 E컵 되는 이런 가슴을 보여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컵 사이즈를 좀 정확하게 알고서 나는 무슨 컵이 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그 결과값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조금 더 이제 수술 결과를 예측을 하고 플랜을 잡는 데 있어서 좀 더 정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컵 사이즈 재는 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 재는 거거든요. 가슴에서 보면 제일 돌출된 부위 있잖아요. 거기가 일반적으로는 유두예요. 유두 위치에서 한번 재고요. 그 다음에 제일 들어간 부위 있잖아요. 거기가 가슴 밑선 부위예요. 요 두 부위의 둘레를 잰 다음에 그 차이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볼게요. 우리 이 마네킹 이름 정해줄까? 나나 언니? 어, 네, 죄송해요. 네.
나네킹.
나네, 어! 마네킹의 컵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우씨, 아, 안 보이잖아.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네킹의 밑선에서의 둘레는 칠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윗둘레, 유두에서부터의 둘레는 팔십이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팔십이 빼기 칠십이 점 오, 구 점 오 센티미터니까요. 십 센티미터에 근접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A컵이라고 부르는 사이즈네요. 위에서 아래 둘레를 뺀 거 십 센티미터를 우리가 A컵이라고 하고요. 거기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갈 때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면 B컵, 십오 센티미터면 C컵, 십칠 점 오 센티미터면 D컵, 에이에이컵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성형외과 의사들, 그냥 전 세계적으로 컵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통용하고 있거든요. 윗둘레와 아랫둘레의 차이를 보고서 A컵이다, B컵이다, C컵이다를 얘기를 하는데 속옷 가게들이 이거를 따르지가 않아요. C컵이 됐어요.
근데 속옷 가게에 갔더니 C컵이 아니라는 거예요. B컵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D컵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속옷 가게들은 다 다른 계산법을 갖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어떤 논문이 나왔는데 다섯 개의 브라 브랜드를 비교 분석을 했어요. 브랜드를 분석을 해봤더니 거기서는 컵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쟀어요. 가슴이 시작하는 부위, 그리고 가슴이 끝나는 부위, 여기를 이렇게 재가지고 이게 몇 센치냐, 이게 십칠 점 오 센티미터면 A컵, 그리고 이 센티미터씩 올라가서 십구 점 오 센티미터면 B컵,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면 C컵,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가는 게 표준이었는데 빅토리아시크릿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근접하게, 캘빈 클라인 같은 경우는 뭐 A컵이 십칠 점 오 센티미터다 그러면 오히려 더 작은 거를 A컵이라고 해요. 쉽게 얘기하면 약간 좀 크게 나오는 거죠, 브라 사이즈가. 브라 브랜드마다 굉장히 다른 측정법을 갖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이 이렇게 상담을 할 때 조금 정확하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컵 사이즈를 얘기를 할 때 제일 간과되고 있는 게 뭐냐면, 컵 사이즈는 가슴 사이즈 뿐만 아니고 흉곽 사이즈도 같이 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슴이 예쁘다, 매력적이다 라고 할 때 컵 사이즈만 보고서 결정하면 안 되는 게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컵 사이즈에 미치는 영향은 뼈의 모양, 근육의 두께, 그리고 기타 뭐 흉곽의 둘레 여러 가지가 미치기 때문에 컵 사이즈는 의미가 굉장히 모호하고 미를 기준을 삼기에는 좀 부정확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브라의 목적은 유선 조직의 무게를 받쳐주는 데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제 손이 만약에 브라라고 해볼게요. 브라가 붕 떠 있으면 이거는 브라를 착용 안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중력의 영향을 브라가 상쇄해 주는 게 하나도 없어요. 브라는 항상 이 컵이 안에 뭐 뽕이 들어가서 이렇게 붕 떠 있으면 안 되고요. 이게 항상 가슴을 살짝 눌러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만약에 브라를 만든다면 이런 브라를 만들 거예요. 만들어야겠다. 실제로 이 컵이 가슴을 이렇게 받쳐가지고 불편하지 않은 정도의 압박을 가해주는 게 올바른 브라 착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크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뭐 일본의 모 브랜드 이런 거 착용하면은 나는 실제로 A컵이어가지고 좀 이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받쳐줘야 되는데 D컵이라고 하면서 이게 붕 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유선 조직에는 적절한 서포트를 해주지 못하니 뭐 보기에는 좋을지 몰라도, 속옷 가게 가서 C컵, D컵이라는 얘기를 들으니 기분이 좋을지는 몰라도 가슴 건강에는 그렇게 바람직한 선택은 아닐 수 있습니다.